안녕하세요 에레아즈마 소피아입니다. 로랑 메가프로팔레1이 2014년 연말에 나왔었는데요. 그때 구매를 하고 리뷰를 하지 못한 게 금방 매진이 돼서 더 이상 나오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 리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고 있다가 이번에 2015년 10월 4일에 로랑 메가프로팔레2가 나온다고 해요. 특히 새팔렛를 구매하시고 싶어하는 분들한테 이 리뷰를 보여드리려고 만들었습니다. 메가 프로 팔레트는 남색 겉표지로 되어 있고요. 아이섀도우들이 밝은 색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메이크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출장 메이크업을 할때이 팔레트를 들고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본인들이 어떤 색 계열을 좋아한다고 골라내면 그거에 맞춰서 화장을 해주기가 쉽더라고요. 로락에서 나온 아이섀도우 중에서 프로 자가 들어간 팔레트들은 다른 아이섀도우들과 달리 버터 같이 발리는 그런 부드러운 재질로 되어 있고요. 사실 손가락 발색으로는 너무 많이 묻어 나오고 브러쉬 끝을 살짝만 댔다가 어 남아 있는 것을 톡 털어서 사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가 팔에 발색하는 걸 보면 아시겠지만 어 아이섀도 판 위에서 보이는 색이 그대로 발색이 됩니다. 맨 마지막에 제가 좋아하는 색들을 이용해서 눈화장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채널 LA 아줌마 My Top Things 꼭 구독해 주시고요. 어이 비디오 좋으시면 thumbs u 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Cake, you are the smile I can't replace. You are, you are. The